아쉽죠. 전혀 아쉽죠.
아니, 시험 언제 와요? 시험 지금 보면 돼요?
응? 안 돼.
뭐예요?
아니, 시간 너무 오래 걸려요. 푸는데. 그러라고 이제 그렇게 했는데.
채점이요.
어, 채점.
근데 쉬는 시간이 한 시간이면 한 문당 이 분 삼십육 초 안에 해야 돼요.
더 늦게 보고 가도 돼.
이 분밖에 안 남았긴 했어.
어? 더 늦게 보고 가도 돼. 한치 넘어서 한치 반까지 보고 가도 문제가 없어.
그러니까 늦게 보고
그래.
생각 시간이 없어.
보고 가도 돼.
나는 학원 가야 돼서.
가자, 됐어.
더 선생님, 그럼 선생님한테 좀 갈문 수업 좀 듣다가 할게요.
음, 나는 반만 기다리면 되니까.
아,
갈문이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좀 있어서 그것 좀 듣고 좀 볼게요. 이건 잘 모르겠어.
자, 한번.
아니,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아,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아,
채점이요.
시점 저도 해주셔야 돼요.
알았어, 알았어.
한번 더 해도 돼요?
채점이요. 이거 제가 틀렸어요?
음.
네.
영역이 좀 어려웠구만.
솔직히 삼 번 모르겠어요.
아니요.
삼 번.
아니요?
삼. 그거 말고
저요 쉬웠는데.
아, 왜 자꾸 손이 때려?
모르겠어요.
선생님, 저 그 관계 스물다섯 문제만 내주세요. 그, 다, 그, 그거 중에서요.
틀렸어요? 어, 그냥 이 교시 해야겠다. 그냥 이 교시.
선생님 채점이에요, 채점이 아니 아니 아니에요.
아, 왜 자꾸 손이 때려?
아 진짜 몇 번 틀렸다고요.
자, 이제.
안 돼요, 안 돼요.
아, 왜 자꾸 손이 때리는 거야?
이거
어.
두 번, 두 번이요.
저 거의 다 했거든요?
음.
선생님, 저요. 저 채점해주세요.
나 두 개가 아니야. 이건 살짝 뭐야? 언제 같은 거.
오.
잘 맞았어요?
어.
들어본다.
잘 불러.
선생님, 있잖아요.
응?
이문치 이 번에서 한 번 맞춘 칸을 다시 쏴서 또 맞출 수 있어요, 똑같이?
그래서
응?
이문치 이 번에서 화살을 쏜 칸을 어, 첫 번째 화살이 맞은 칸을 또 다시 두 번째 화살로 쏠 수 있어요?
응.
한 칸에 두 개의 화살 다 쏠 수 있어요?
어.
당연하지.
아하. 그래서 틀렸네.
그럼 간단하게 생각해봐.
간단이 아니야.
간단해. 이, 이번 진짜 간단해.
전혀 간단하지 않아. 복잡하게 생각한 게 아니야.
누구한텐 간단하고 누구한텐 어려울 것이야. 맞아. 아닐 수도 있어.
아니야. 일 더하기 일 같은 거 말이야.
조용.
오.
그건 누가 더 쉬운 거지. 아, 이.
똑똑하시네. 똑똑.
멜라.
에?
멜라.
에?
아,
이 종이는 왜 이렇게 두꺼워요?
응?
한 장 한, 선생님, 한 장 한 장이 종이는 몇 미리 정도 돼요?
자, 이제
몇 밀리미터 정도 돼요?
몇 밀리미터예요?
선생님 어떻게 알아?
채점이에요, 채점이에요. 선생님 채점이에요.
공장에서는 알겠죠. 그거 뽑아야 아, 이거 알 수도 있어요.
아니 근데 선생님은 어떻게 알아?
어떻게 할...
그러면은 아니 이렇게 눌러서 어 재고 어 나누면 되겠지.
아, 책을 이렇게 딱 누른 다음에 이거 몇 센치 잰 다음에 그걸 등분하면 되기는 해요. 근데 정확하지 않아요, 이거.
아 왜 자꾸 선생님 때려?
돼 있나 봐요. 선생님의 표정이지.
뭘?
<laughs>
한번 재볼게요.
아니 그걸 왜 지금 재?
이거는요?
자, 핵심 문제 익히기.
선생님, 이거 딱 일 센티미터거든요? 네, 이게 딱 일 센티미터인데요.
아, 그 이따 해, 이따 해.
몇 페이지냐면요. 어, 한 페이지, 두 페이지, 세 페이지, 네 페이지,
자, 핵심 문제 익히기 정답 적어드릴게요.
채점이에요.
다섯 페이지, 여섯 페이지, 일곱 페이지, 여덟 페이지.
아, 저, 저, 저 육 번 채점이에요. 아, 삼 점대요, 삼 점대요.
자, 일 번에 오분의 이, 이 번에 육분의 일,
채점, 채점, 채점.
칠 번에 십육분의 십오,
아, 십육 번 십오였어요?
사 번에 삼십육분의 십구,
난 이걸 안 할 거야. 이거.
저거 확인 문제죠?
어. 그 다음에 삼십육분의 오, 그 다음에 이십사분의 일.
오케이, 맞았다.
자, 혹시 질문, 어.
채점이에요.
사 번이요.
이백삼십사, 육, 육 번, 아니 육 번이래.
이거 맞아요?
이백삼십칠.
이분 십 점, 이분 십 점.
아, 틀렸는데?
선생님, 이거 맞아요?
아, 요거만 하고.
민국님, 일 센티미터가 이백사십 페이지거든요?
나누면 되네.
일
선생님,
응.
센티미터는 몇 밀리예요?
확률이 일을 넘을 수는 없잖아요. 두 가지 경우를 구해요.
이십사분의 일 밀리미터예요.
그쵸?
예, 맞아요. 확률은 일을 못 넘죠.
예?
근데 확률이 넘어버리는데.
안 돼, 안 돼.
아니 아니 아니요.
그래서 곱하기를 해가지고.
오 분 말이 이분시 오 번 이분 한 장은 이십사분의
이거 몰라.
어, 맞아.
일 이분시 아니 아니 일 넘을 수도 이분의 일.
확률이 일 넘을 수도 있어.
없어, 확률 일을 못 넘어. 자,
백 몇 퍼센트가 나올 수 있긴 하잖아.
넘을 수 있어요. 백십 퍼센트라고 하잖아요.
안 돼. 자, 그거는 그냥 언어적으로 말하는 거고.
두 상자잖아. 이분의 일이지.
그래. 자, 이무지 아직 아니야. 자, 핵심 문제 익히기 질문. 핵심 문제 익히기 질문.
모든 거였어요. 삼 번, 사 번.
모든 것이요.
진짜? 누가?
사 번.
여기 있잖아.
아니, 선생님 채점 안 해주셨어요.
너가 다 때렸잖아.
아, 이제 못 시원하다.
다 맞았어?
사 번.
아, 그럼 뭐야? 질문 있어 없어? 자, 질문.
에, 누가 사 번이라고 했어요.
질문. 사 번?
누군가가요.
누구?
저요.
그래, 사 번 해줄게요.
선생님, 이분시 육 번은 어떻게 풀어요?
응.
아, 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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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이분지 오 번이면
자, 사 번 해드릴게요.
못 풀었어요.
난 육 번 풀었어.
야, 오 번
자, 조용. 자, 핵심 문제 익히기 사 번 봅시다. A 상자에는 팥빵 여덟 개, 크림빵 네 개, B 상자에는 팥빵 다섯 개, 크림빵 일곱 개가 들어가 있다. A, B 각각 하나를 꺼냈는데 한 개만 팥빵. 자, 그럼 A와 B가 있을 때 여기에서 팥빵이고 여기에선 크림빵일 수 있고요. 여기서 크림빵이고 여기서 팥빵일 수 있죠. 맞아요? 자, 그럼 각각의 경우를 더해주면 되겠죠. 자, A에서 팥빵일 확률은 십이분의 팔이고요. 그 다음 B에서 크림빵일 확률은 십이분의 칠이에요. 자, 그럼 반대니까 얘는 십이분의 사, 십이분의 오를 어떻게 곱해줄게요. 자, 그럼 얘는 백사십사분의 오십육, 백사십사분의 이십, 두 개 더해주시면 백사십사분의 칠십육 이렇게 나오네요. 그래서 얘를 몇으로 나눴냐? 사로 나눴나? 사로 나누면은 삼십육분의 십구 이렇게 되네요.
선생님 채점이요.
선생님.
채점이요. 제발요.
선생님.
제발요.
자, 이제 이문시 어서 해주세요.
제발 채점이요.
선생님, 근데 왜 반지의 위치를 왜 계속 바꾸, 바꾸세요?
발사.
어, 선생님 살이 쪄서 점점 안 맞아.
아이! 근데 수요일은 분명히 이쪽에 두 개, 한 손에 두 개였는데 지금은 한
아, 그런 걸 왜 봐?
선생님 반지 아, 사시는 거예요?
분명히 수요일에는 한 손에 두 개였는데 지금 한 개 한
아니면 안 가시는 거예요?
그냥 사는 거예요.
개잖아요. 달라요, 계속.
여러분 육 번은 뭡니까?
너 조용.
근데 이걸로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어떤 거? 이문시?
이거 이렇게 눌러, 이거 눌러도 돼요?
어, 이문시 육 번 뭐야?
어, 조용.
육 번은
눌러도 돼요?
안 돼, 안 돼.
일보다 작아.
칠판에 기스날 거야.
아, 다, 당연하지.
자, 조용.
칠판에 기스나요?
조용.
영, 영보다 커. 분자가 뭐야? 아니,
뭐, 뭐 하는 거야?
조용. 태호야.
선생님, 사에다가
앞으로.
분수야.
하면 어떻게 될까요?
아니, 분자 뭐야, 분자.
조용. 어, 이문시 채점 해줄게요.
분자는 영보다 크고 십보다 작아.
아니 쌤, 저 삼 번 맞지 않아요?
은혜야, 조용.
영보다 크고 삼 번 십육이지.
은혜. 뒤에 어서 하고.
삼 번? 아니?
이문시 채점 해줄게.
이문치 몇 번?
이문시 몇이냐고.
이문치 육 번.
아, 이문시 칠.
아유, 조용, 조용. 얘들아.
아, 육 번.
너 십육이라 하면
십육분의 뭐야?
나 맞지 않아?
태호야.
아니야.
지원아, 이문시 하고 있어?
네, 어떻게
선생님, 왜 저랑 똑같은 게 있어요? 와, 다용이, 아니, 합, 합동인데?
조용. 조용. 아, 빨리 어서 해.
합동이네.
이준호 조용.
선생님, 이건 틀린 거예요?
응, 채점 안 한 거 틀린 거야.
선생님, 왜 C도 애초에 똑같아요?
선생님, 하나 육 번은 뭐야? 하나 육 하나 육 번
영 점 칠이랑.
응, 저 뒤에 하고 있어.
쉬워. 그럼 했더니 아,
합동이야, 이거 둘이 합동이야.
정원했어?
그래?
어?
똑같아, 진짜 와, 합동이 있네.
아니 약간 생각을 육 번 맞어.
잘하고 있네.
육 번 맞어.
근데 그, 아, 안에 있는
야, 심해.
어?
선생님 배고파요.
아, 아, 육 번.
응. 정우영 수하고.
아, 선생님 저 삼 번 아니 맞지 않아요, 삼 번? 네.
어, 삼 번? 아, 미안.
아, 선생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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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틀, 틀렸을 거예요.
틀렸어.
아니 뭐, 어, 아니 식이 어디가 틀린 거예요?
B만 문제 맞춰야 되잖아.
네.
B는 틀렸다고 그랬잖아. 틀리고 맞고 틀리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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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이, 이게 B인 줄, 아, 아, 아!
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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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쌤.
응.
뭐가 틀린 거예요? 이거 아니에요? C 아니 C 한 번, A 번.
쌤, 저 채점이야.
A가 택한 거에서만 나와야 되지.
저 채점이야. 쌤?
자, 그럼 얘가 하나 뽑았으면은 전체 쿠폰의 개수가 어때? 줄어들지 않아요?
아 근데 이거는 B만 택한.
음.
그러니까 A가 이미 하나 뽑았잖아. 그럼 이제 표가 열다섯 개 남았잖아.
네. 맞죠?
응.
맞지?
선생님 저 확률 선물 주세요.
응?
확률 선물 주세요.
그래, 어, 선물 달라고.
남순이 음료수 모두 같은 데를 맞을 수도 있구나.
달라고 하라니.
이거네 그냥 똑같네 그러면.
어, 저 삼
이거 맞아?
야, 얘들아, 그래도 아주 열심히.
채점이에요, 채점. 채점이에요, 채점.
아닐 수도 있어. 지금 확인해야 돼.
이거 좋겠다, 이거 좋겠다.
아, 맞아.
채점, 채점, 채점. 채점이에요, 저 채점. 진짜 한 번만, 딱 한 번만 하면 돼요. 그럼 끝이에요. 그 뭐, 진짜 한, 한 번만 하면 돼요.
진짜 간절해 보인다.
무슨 소리야, 풀이 시간이지.
아니.
팔 분 후에 쉬는 시간.
시험은 좀 나가서 보자.
아, 근데 저 지금 수업 끝나고 바로 가야
남아서 보내요.
선생님.
돼요.
아니 시간
시간 없어요.
원하는
많잖아.
저 없어요.
사람만 그래야죠. 강제로 하시면 어떡해요?
아니,
알았어.
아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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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 열두 시가 일단은 최소 시간.
자, 일단 어, 이, 아, 이문시 안 된대.
아직 안 돼요.
이문시 채점?
이 문제도 다 그냥 해주세요, 선생님.
안 돼.
거의 다 푼 거 같은데요?
아직 안 돼요.
<laughs>
저 다 풀었고, 쟤 다
선생님,
선생님 뒤에 복습하고 있어,
풀었고.
채점이요.
복습.
네.
예습을 하는 건 어때?
참 겁나 싫다.
예습 예습할 게 없어 근데.
선생님, 디스크 행동 유형 검사가 뭐죠?
어?
아니, 그 스웨터 다시 입으시면 안 돼요?
이거 참 어렵네.
어, 더워.
아, 한번 입으세요.
한 번만요.
싫어.
에어컨 빵빵하게 틀고 저도
제발요, 제발요, 제발요.
뭘 에어컨을 빵빵 했잖아.
입으세요.
제발요, 제발요, 제발.
에어컨 삼 도, 삼 도.
선생님, 어떻게 생겨, 어떻게
스웨터.
선생님!
생겼는지 딱 기억이 나요.
선생님 핑크핑크 스웨터 입어보세요.
이렇게 똑같은데.
핫핑크 핑크 핑크.
핑크핑크 스웨터 입어보세요.
아, 한 번만요, 핫핑크 스웨터요. 한 번만요.
저건 동영상이 나왔으니까 동영상으로 보면 되죠 뭐. 와, 아, 그냥 인스타에 올리면 되겠다.
야!
제가
제 얼굴
자, 얘들아 조용.
우리 약사로 수학쌤.
샷, 선생님 샷 핫핑크 스웨터.
자, 조용, 조용.
저 입은 거 동영상에 나갔네.
어, 나. 자,
나갔대. 인스타에 올려야겠다. 그럼 그거 편집좀 잘해야겠다. 인스타에 올리면 대박인데?
자, 이제.
선생님,
응?
팔로워 백 명 아니야?
그러면 확률을 before after 해가지고 흰색 한 다음에 흰색 해야겠다.
소수도 되고 분수도 되죠?
응?
대부분은 아까
나타낼 때 소수를 다시 말해주세요.
어, 소수나 분수 나타내는데 분 선생님은 솔직히 말해 분수로 나타내는 걸 확률에서 중학교 때는 분수로 나타내는 게 한 구십구 퍼센트. 왜냐면 이렇게 계산을 해야 되는데 이거 소수 곱하기 삼분의 일은 못 나타내잖아.
백분율은 어때요? 백분율은 어때요?
백분율은 백분율로 나타내세요 라는 말이 있으면.
백분율은 나타내면 틀려요.
그러니까 그런 언급이 있으면 나타내는 거야.
이거야.
언급이 없을 때 확률 그걸로 쓰면 틀려요.
그림을 한 번 이거잖아.
그럼 약간 약분 안 한 거 같은데?
일 번에는 안 나타냈죠?
기약분수 안 만들어준 거. 응?
일 번이요.
일 번 왜?
답은 영 점 육인데.
어? 아 그래? 어 그럼 맞았으면 맞다고 해. 자,
이게 뭐야?
이문시 정답 적어드릴게요.
안 돼요.
뭘 이거를
교수님, 지율이는 너무 신뢰도가 낮은 것 같아요.
대신 대신
지율이.
자, 봅시다.
너무 신뢰도가
삼, 사, 오, 육이요.
응.
일, 이요. 일, 이에다가 삼, 사, 오, 육까지 하면 일, 삼, 사, 오, 육.
너무 신뢰도가 낮아요, 지율이는. 선생님 쉬는 시간이에요.
자, 요거하고 또
세 시간.
오 번, 육 번이요. 오 번, 육 번, 오 번, 육 번.
질문 몇 번? 오 번.
삼, 사, 오, 육이요.
아!
일, 이요.
아!
자, 앞에 봐. 얘들아 조용. 얘들아 조용. 조용.
아, 이거 맞췄잖아.
자, 봅시다. 자, 일 번부터 봅시다.
아, 맞아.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던지는데 두 수의 차이가 이 또는 삼일 때.
트롤.
얘들아, 자, 차가 이일 때랑 이 또는 삼이라고 했잖아.
트롤.
그럼 차가 이일 때랑, 응?
선생님, 다예요?
다 해야지.
트롤.
예?
아, 자,
트롤.
누가 했는데?
얘들아, 차가 이일 때랑 삼일 때로 나눠줘야 돼. 맞아? 지민이 앞에 보고.
아, 내가 네 개 거야?
자, 차가 이일 때는 몇 개 있어요?
내가 네 개 했고 딴 사람이 두 개 했어.
차가 이일 때 몇 개 있어요? 일, 삼, 이, 사, 삼, 오, 사, 일. 그리고 이거 반대 있겠죠? 삼, 일, 사, 이, 오, 사, 육, 사. 이렇게 여덟 개 있습니다. 차가 삼일 때 똑같아. 일, 사, 이, 오, 삼, 육, 사, 일, 오, 이, 육, 삼. 이렇게 여섯 개 있겠죠?
끝난다.
그럼 총 여덟 개, 여섯 개 있으니까 몇 개야? 열네 개죠. 근데 주사위 던지면 삼십육까지니까 삼십육분의 십사에서 열여덟 분의 칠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 이 번 볼게요. 자, 얘가 열여섯 개에서 색칠된 게 몇 개야? 색칠된 게 몇 개야? 여섯 개죠. 즉, 맞출 확률은 십육분의 육이야. 즉, 팔분의 삼이죠. 근데 두 번 다 맞춰야 돼. 그럼 어떻게 하면 돼? 팔분의 삼 곱하기 팔분의 삼.
더하기 팔분의 사, 삼분의 오.
육십사분의 구 해주시면 되고.
선생님.
응? 어, 그거.
아니요.
자, A, B, C가 맞출 확률 이런데 A, B만 맞춰야 된대. 그럼 A는 틀리고 B는 맞추고 C는 어때야 돼?
아, 어떻게 좋지?
틀려야 되죠. 오분의 일, 십오분의 일 이렇게 나옵니다.
예.
그만. 사 번. 자, 규민이가 약속 시간이 늦을 확률이 사분의 삼, 지율이가 약속 시간이 늦을 확률이 오분의 이.
신뢰도가 너무 낮은 거 아니에요?
한 명도, 자, 적어도 한 명 약속 시간이 늦지 않아야 된대. 맞죠? 그러면은 어떻게? 두 사람 다 늦을 확률을 구해서 일에서 빼주면 돼. 맞죠? 그럼 어, 규민이가 약속에 늦을 확률은 사분의 일, 그 다음에 지율이가 늦을 확률은 오분의 삼. 맞아요? 그러면은 이십분의 삼이 둘 다 늦을 확률이야. 그래서 적어도 한 명이 늦지 않을 확률은 이십분의 삼을 빼주면 이십분의 칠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아, 이게
선생님, 하나만 물어.
응? 응? 요거만 하고 오, 육만 하고. 자, 오 번 봅시다.
선생님이 거짓말하신 것 같은데?
자, A 상자, A 상자에는 파란 구슬 네 개, 흰 구슬 세 개, B 상자에는 파란 구슬 두 개, 흰 구슬 다섯 개가 들어있어요.
아무도 안 해요.
임의의 상자에서 하나를 선택해서 구슬을 꺼낼 때 구슬이 흰 구슬 확률.
알고 싶지 않아요.
자, 그럼 A 상자와 B 상자가 있는데 A 상자를 선택할 확률은 이분의 일이죠. 맞아? 두 개 있으니까. B 상자 선택할 확률도 이분의 일이야. 맞죠? A에서 이분의 A 선택해서 A에서 흰 구슬 나올 확률은 칠분의 삼. B에서 선택하고 B에서 흰 구슬 나올 확률은 칠분의 오. 십사분의 삼, 십사분의 오. 따라서
피타고라스를 풀다가 루트가 나왔어요.
십사분의 팔이 나오겠죠? 그래서 칠분의 사가 됩니다.
칠분의 삼. 망했어요. 망했어요.
안 돼.
피타고라스 풀다가 루트 나왔어요.
자, 육 번 봅시다. 자, 이벤트로 열여섯 개 아이스크림 중 네 개 무료 쿠폰을 넣었는데요. A가 먼저 택하고 B가 택했는데 A가 A만 뭐가 돼야 돼? 당첨이 돼야 돼. 얘는 안 되고 돼야 돼요. 그럼 A가 당첨 안 될 확률은 십육분의 십이죠. 그럼 이제 쿠폰 개수도 줄었어. 열다섯 개로. 근데 당첨 개수는 몇 개로? 네 개로 똑같겠죠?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 나서 오분의 삼. 어? 왜 오분의 일이야?
선생님.
응? 뭐가 틀렸지?
이상한데요, 뭔가? 나쁜 당첨.
아, 약, 어, 이거지? 응. 십오인데 오라고 썼어. 오분의.
저 육 번만 했으니까 저 좀
음, 자, 이제 쉬는 시간 잠깐 드릴게요.
선생님, 삼 번은요?
어, 몇 번? 몇 번?
와, 선생님, 선생님.
이제 결국
저 책
음.
아이, 아이,
아니,
어,
말을
그 전에 물어볼 게 있,
어, 칠판, 어.
선생님, 그 전에 물어볼 게
빠른 예술이야.
좀 이따 그만.
빨간색이 제일
있잖아요. 여기서 창민이가
니아옹.
아,
찬중님 멤버가 없어요.
응?
아.
찬중이 멤버가 없어요.
어.
선생님 이거 꺼도 돼요?
아니 아니 선생님 꺼야 돼. 저장하고 꺼야 돼.
선생님 있잖아요. 창민이랑 현우가 창민이가
단무지 됐어. 야, 왜, 왜, 왜?
어, 뭐라고?
단무지 됐어.
창민이랑 현우가 만나지 못할 경우 창민이가 만나지 못해 비디오
너무 많이 섞어서 단무지가 됐어.
야, 내가 만든 거야, 그거.
창민이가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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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야, 저거 제가 내가
이거 지워주는
와, 이거
파란색 만든 거야, 저거.
어.
단무지 됐다, 이거.
그럼 만나는 경우만 빼주면 되겠네.
아, 내가 만든 거야.
단무지 됐다, 이거.
아!
됐어.
아, 지워.
오, 페인팅. 오, 빨간색이 제일
네.
예술 감각이 아주 뛰어나시군요.
예쁘다. 아, 가루가.
얘들아 그만.
이거 좀 해주세요.
이거, 이거 탑 좀 지워줘. 이거 탑 좀 지워줘. 아니, 그걸 말고.
선생님, 티비 시간 끝나고 바로 볼 거예요, 지요?
어?
예.